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일단은 좀 기초적인 부분을 우리가 좀 알고 가야 됩니다. 제 소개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동평균선을 우리 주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우습게 하시는 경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잘못 알고 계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오늘 제가 이 말하는 이동평균선에 대한 개념을 제가 좀 다시 잡아드릴게요. 이동평균선만 가지고도 매수 매도 타이밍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
어.
Golden cross, dead cross 이제 잊어라. 그건 아니다.
어.
예, 그건 아니다. 예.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뭐 쉽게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이제 일정 기간의 주가의 평균값이죠. 이 정도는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것도 모르고 내가 주식을 한다? 문제 있는 겁니다. 그거는.
어.
문제 있으신 거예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이동평균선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일정 기간에 주가의 이 평균값을 나타난 게 이동평균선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예, 이 부분 여기까지는 다 아실 거예요.
음. 맞아요. 거긴 알아요. 네.
이 정도까지 이런 걸 가지고 나왔냐 하실 텐데 뒷그림 한번 봐볼게요.
네.
이동평균선에 있어서 저는 좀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어요.
아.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쉬운 거니까. 5일 이동평균선은 그냥 최근 5일간 주가 흐름의 심리 상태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심리.
음.
주가는 결국 사람과 사람의 싸움이에요. 심리와 심리의 싸움이거든요.
음. 맞아요.
물론 프로그램 매매가 있지만 아직까지는 직접 투자하는 경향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와 심리의 싸움인데 5일 이동평균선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음.
5일간의 심리다. 자, 그러면 중요한 20일 이동평균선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월간 시장 투자자들의 심리, 예, 심리선이라고 보세요.
아. 어.
월간 주가 흐름의 심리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뒷그림에서 어느 정도 제가 하려고 하는 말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음.
예, 60일 이동평균선은 뭐 대략적으로 많이들 말하죠. 수급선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저는 별로 중요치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60일 정도 우리가 이동평균선을 보고 간다면은 그 종목은 흔히 말하는 물린 거예요. 예, 물린 종목이기 때문에 60일 이동평균선은 수급선이다.
어. 네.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교육을 하더라도 실전적으로 매매해서 바로 써먹을 수 있게끔 교육을 해드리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게 너무 좋아요.
예, 원론적인 이론 교육은 저는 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그런 교육은 서적에 많이 나와 있어요. 예, 제가 여기까지 와서 알려드릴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자, 120일 이동평균선은 경기선이라고 하는데 알 필요 없어요. 뭐 경기선이든 뭐든 120일 이평선은 120일 동안 이동평균선이구나. 이 정도까지만 아시면 돼요.
음.
여기까지는 누구나 아실 거예요. 이 뒤에 제가 가지고 나온 부분이 조금 중요합니다. 자, 읽어보시면은 이동평균선의 활용이라고 써왔습니다. 이동평균선의 활용. 이동평균선의 흔히 활용이라고 말하자면은 대부분들은 이걸 생각하세요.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 단기 이평이 장기 이평을 위쪽으로 뚫게 되면은 매수를 잡으면 되고, 그렇죠?
음.
단기 이평이 장기 이평을 아래쪽으로 뚫게 되면은 매도를 해야 되고, 이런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의 개념으로 많이들 접근을 하시는데, 자, 잘 읽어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플러스 데드 크로스 보다 중요한, 보다 중요한이 중요합니다.
어.
보다 중요한 이동평균선의 수렴 확장에 대한 이해, 이 부분만 있다면은 이제는 이동평균선을 가지고도 현재 이 주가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할까, 아니면 이제는 이 종목을 팔아야 될까, 대략적인 시장의 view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음. 아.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A4 용지 한 장 차이도 안 나요. 예, 지금 이 제가 하는 내용, 이거 내가 다 아는데?
어.
다 알죠? 다 아는데 활용을 못하면 아마추어예요. 활용을 하면 프로입니다. 이 뒷그림부터 이제 프로의 영역으로 가는 겁니다.
아.
하지만 정말 쉬워요. 누구나 알 수 있지만 안 하기 때문에 놓치는 거예요. 안 하기 때문에. 안 하기 때문에.
어.
자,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많이 하는 실수가 지금 딱 이 그림이죠. 단기 이평이 장기 이평을 뚫었어.
네.
자, 매수로 들어가죠. 그렇죠? 주가는 빠져버리네.
음.
주가는 빠져버려요. 이거 두 번 당하고 나면은 이 가르쳐준 분을 욕합니다, 사람들이.
음.
예. 근데 왜 욕을 하느냐? 확장과 수렴에 대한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예.
음.
자, 이거 보시면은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반대입니다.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아래로 뚫었는데 결국엔 올라가 버렸어요, 주가는. 예. 이 비밀에 대해서 이 포인트를 찾아내는 게 바로 수렴과 확장입니다.
오.
단순 우리가 흔히 아시는 golden cross, dead cross는 구시대의 유물이라 이거죠.
어.
이 부분 가지고는 수익을 낼 수 없지만, 하지만 여기에 살 하나만 덧붙인다면은 아주 맛있는 음식이 됩니다.
아. 아. 네. 어.
5성급 음식이 됩니다. 예, 그 하나의 살이 무엇이냐 한다면은, 자, 잘 읽어 보셔야 돼요.
야. 네.
주가는 파동이라고 제가 써놨습니다. 주가는 파동인데 수렴과 확장을 무한에서 반복을 하는 게 주가거든요.
음. 음.
수렴과 확장을 무한에서 반복을 하는 게 주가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장단기 이평이 이런 식으로 지금 이쪽 그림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모여 있죠.
네.
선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선이. 자, 장단기 이평이 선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장단기 이평이 일단은 모여 있어야지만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왜 실수를 하느냐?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왜 실수를 하느냐? 이런 식으로 골든 크로스가 많이 나오고 나서 이런 지점에서 매수를 들어간다 이거죠. 이런 지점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나서 매수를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실패할 확률이 크죠.
아.
어느 정도 주가의 확장은 나와버렸기 때문에.
음.
하지만 우리가 이동평균선이 많이 벌어져 버리면은 들어가지 말아야 해.
음.
이 부분만 안다면은 쓸데없는 매수는 안 한다 이거죠. 네, 쓸데있는 매수는 주가의 장단기 이평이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장단기 이평이 이런 식으로 모여 있을 때만 항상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아. 음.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이 선이 많이 모이게 되면은 이게 5일선인지 10일선인지 20일선인지 알 수도 없어요. 너무 많이 모여버리면.
음. 맞아요.
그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이 모여 있을 때 이제 우리가 유심히 보는 뭐 A 종목, B 종목, C 종목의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이 모여 있을 때 골든 크로스가 난다면은 그때가 바로 이제 매수 타이밍으로 접근을 해야 될 시점입니다.
음. 아, 한마디로 우리가 이 수렴이 됐을 때 에너지를 응축하는 듯이 우리가 힘을 응축해서 빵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방법과 이러한 기법을 우리가 딱 저기에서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에너지원 모아서 이렇게 막 빨 이렇게 하는 거였지.
<laughs> 그렇죠, 예, 예.
아, 너무 신기방기하네요.
예, 예전에 우리가 이제 그 만화를 보자면은 이제 그 손오공이라는 만화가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에너지파라고 기를 모아서 쏘거든요.
그럼요. 네.
예, 그런 식입니다.
너무 좋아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이동평균선이 모여져 있어야지만 주가는 올라갈 수 있는 어느 정도 준비 작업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에너지파 우리 쌀 수 있는 종목 뭐예요, 전문가님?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궁금해서요.
자, 예, 일단은 이 부분까지 알았으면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 부분은 이런 실수는 안 하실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이 과하게 이격이 일어났을 때 매수를 잡지는 않으실 겁니다.
네.
이럴 때는 오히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기다려야 해요.
관망.
그렇죠. 관망. 무엇을 관망하느냐? 무엇을 관망하느냐? 자, 이 뒷그림처럼 다시 한번 이동평균선이 모여질 때까지, 예, 다시 한번 확장됐던 이 선들이 다시 모이는 이 수렴 구간을 거칠 때까지 조금만 더 관망해 주시면은 훨씬 더 또 좋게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아. 야.
골든 크로스는 잊어라.
어.
골든 크로스는 있고 이동평균선이 모여 있다. 이런 식으로 벌어지는 타이밍에 매수를 들어가자.
음.
골든 크로스는 있고 벌어질 때 들어가라. 골든 크로스 아니고 벌어질 때 들어가라.
아.
아시겠죠? 예.
어.
이동평균선이 모여있다, 벌어질 때가 바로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가장 어려운 게 이제는 매수 타이밍보다 어려운 게 매도 타이밍이거든요.
음.
매도 타이밍은 이동평균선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5일간의 심리, 10일간의 심리, 20일간의 심리라고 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가장 쉬운 매도 타이밍은 내가 조금 단기적으로 종목을 본다 했을 때는 이 5일선이 무너져 버리면 그때 그냥 차익 실현하고 나오시면 돼요. 예.
아.
그리고 내가 약간은 한 달 정도, 한두 달 정도는 끌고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20일 정도 이평선이 무너지게 되면 그때 차익 실현하고 나오시면 돼요.
음.
여기까지만 알아도 혼자서 어느 정도 이제 이미 확장이 많이 된 종목에서 매수를 들어가는 우는 범하지 않으실 테고, 그리고 저 같은 사람들이 필요 없이도 매도 타이밍도 충분히, 아, 나는 이 종목을 올라가긴 올라갔지만 나는 이 종목을 길게 안 볼 거고, 길게 보지 않을 거기 때문에 5일선이 무너졌기 때문에 나는 이제는 차익 실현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기준이 생기는 거죠.
아. 음.
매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신의 영역의 매매는 없어요. 기법은 없어요.
음.
언제나 내 자신만의 기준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음.
저는 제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기준도 있고 운도 좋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1등도 한번 했고요.
음. 어.
예, 예.
그러니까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기준입니다. 기준. 이 부분은 오늘 제가 설명해드렸던 부분 정말 기초적인 부분이고 정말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부분 한 번 정도는 연구를 해보십시오.
어. 어.
분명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진짜 연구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예, 예.
응축했다가 또 이렇게 확장이 될 때 들어가라.
네네네.
네, 그래서요.
자, 일단 제가 이 그림 하나만 보여드리고 일단은 오늘 그 같이 준비해가지고 온 업종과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네.
자, 제가 우리 은수 앵커님이 말씀하신 게 있어요. 뭐라고 했죠 아까? 기가 모이면 모일수록 에너지파가 세진다고 했죠. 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동평균선이 지금 얼마나 모여 있습니까?
그죠.
얼마나 모여 있습니까?
보이지가 않아요. 네.
보이지가 않아요. 제가 말했죠.
네.
이동평균선이 많이 모이게 되면은 이게 5일선인지 11선인지 구분도 안 간다고.
네. 네.
이 종목이 결국에는 400%가 올라간 종목이에요.
<gasps> 뭐 저런 종목 하나만 주세요, 전문가님.
400%가. 폭발력이. <laughs> 예.
네.
이런 종목이 400%가 올라간 종목인데 이런 종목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무슨 차트길래, 네. 아무쪼록, 네.
드려도 못 먹어. 왜 그러냐면 마음이 급해. 이런 종목 한 달, 두 달 정도 들고 있을 줄 알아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요.
네. 못 먹어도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런 종목 말씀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예, 예.
400% 막 이렇게 쭉쭉 뽑아갈 수 있는.
알겠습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예.
세상에 보기만 해도 참 대단합니다.
<laughs> 네.
네. 한마디로 주가의 폭발력이다. 이런 응축의 힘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